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아들입니다.
오늘은 뭐를 갖고 왔냐면 애니블록 헬로카봇 퍼즐 히어로를 갖고 왔어요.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가
뚜두. 이게 다 뭔가요?
뭘까요? QR코드가 있어야 돼.
거짓말 치지 마.
그리고 여기 보면 제품 설명서 QR코드.
먼저 우측과 하단의 화살표 방향으로 블록판을 연결합니다. 이거를 연결하고
얘는 누구야?
에? 뭐 하트 할 거야? 케이크 할 거야? 케이크. Bicycle.
Bicycle. 향이 더해.
됐다.
기억 안 나요.
아마도
기억 안 나요.
톰으로 시작하는 이에요.
이거?
하는 거야?
올려가지고 색깔별로 꽂는 거야. 하나, 둘, 셋.
꽂는 거예요. 따라서
그다음에 주황색 3개짜리 블록. 다른 방법으로 해야 돼?
두 개짜리가 이렇게 하면 돼.
두 개짜리 여기 있어. 응.
아! 됐다!
하늘색 성공.
여기 종.
완성!
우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뜨겁다, 뜨거워.
이야, 착. 이야, 착. 이야, 착. 이야, 완성이다.
와.
완성이다, 에반.
되는 거야?
에반. 이렇게
뭐야 이게 그러면?
봐봐.
아, 이거 되는 거야?
여기 보시면 이런 카메라 같은 게 보이죠?
어디요?
누르면 조금만 기다려.
나 할래.
나오는 거야?
응.
할래.
아니, 엄마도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응?
이거를 줘봐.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누르는 거야.
에반 찾아.
아, 예반을 구출해야 되는 거야?
어.
빨리 구출해줘. 헉, 시간이 없어.
아니야, 많아. 아, 시간이 없어. 헬리콥터. 그리고 이거는 땡땡. 야, 진짜 멋진데. 이거 엄청 멋집니다.
어떡해?
푸치. 아, 너무 위로, 너무 밀었는데?
우와.
이렇게 돼. 이건 맞네? 순간이동.
됐다.
이게 우리 섬이야.
우리가.